반갑습니다. 훈시스템즈의 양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죠. 5월 23일자 ITQ 엑셀 C형 기출문제 함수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부터 볼게요. 첫 번째, 성별. 주민번호의 여덟 번째 글자가 1이면 남성, 2면 여성으로 구하시오. choose 함수하고 mid 함수. 애석하게도 주민번호가 3이거나 4일 때 이야기는 없네요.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if 함수를 쓰지 않고 choose 함수하고 mid 함수를 사용했다. 네, 요것이 좀 어찌 보면 수험자 입장에서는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 왜? if 함수보다는 choose 함수가 쓰기가 편하니까. 1일 때 남성, 2일 때 여성. 일단 mid 함수로 주민번호의 여덟 번째 글자 한 개를 갖고 오는 게 먼저 해야 될 일이겠죠? 해볼까요? 는 mid 괄호 열고, 자, mid 함수는 셀 또는 값을 콤마 몇 번째 글자부터 콤마 몇 개의 글자까지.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주민번호 칸에 있는 콤마 몇 번째 글자? 여덟 번째 글자부터 콤마 몇 개의 글자가 필요하죠? 한 개의 글자만 필요하죠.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값이 각각 주민번호의 여덟 번째 글자를 잘 가지고 오는지 먼저 이렇게 답을 내보시는 거예요. 잘 갖고 왔죠? 네. 자, mid, left, right 이런 함수들은 전부 다 문자열 함수이기 때문에 갖고 온 값이 우리 눈으로 봤을 때 숫자여도 이게 실제 숫자가 아닙니다. 뭐다? 이게 문자열로 이게 문자를 떼갖고 온 거예요. 주민번호 자체라는 것도 어차피 중간에 하이픈이 있고 이렇게 별표 표시가 있다는 것은 이 셀 전체도 그냥 다 문자로 인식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제 하지만 이제 이렇게 지금같이 이 choose 함수 쓸 때는 이거를 이제 인식을 해주겠죠. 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 이렇게 숫자로 인식을 또 해줍니다. 온전한 숫자만 있기 때문에. 그래서 choose 함수하고 choose 함수를 이용해서 mid로 가져와진 그 글자가 1이면 순서대로 써주시는 거예요. 1일 때 뭐, 2일 때 뭐, 3일 때 뭐, 4일 때 뭐 이렇게 쓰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남성, 1일 때 남성, 2일 때 여성 이거니까 그냥 그대로 순서대로 나열해서 써주시면 돼요. 남자, 남성, 2일 때는 여성. 문제에서 이걸로 끝이지만 3이 있다, 4가 있다 그러면 계속 나열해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hoose 함수는 초이스의 choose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1, 1, 2, 3, 4 이렇게 있는 것들을 그대로 가져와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엔터. 채우기 핸들 끌었을 때 나오는지. 잘 나왔죠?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직위. 급호의 왼쪽 두 글자가 21이면 과장, 31이면 대리, 그 외에는 사원으로 구하시오. if 함수, left 함수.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었지만 if 함수가 나오면 제일 먼저 판단하셔야 될 게 답으로 나올 경우의 수입니다. 과장이 나올 수도 있고 대리가 나올 수도 있고 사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의 수를 가진다면 if 함수 한 번으로는 조건, 컴마, 참, 컴마, 거짓, 조건에 참, 거짓 두 가지의 경우의 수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if 함수는 한 번 가지고는 세 개의 경우의 수를 쓸 수 없으니 if 함수를 한 번 더 써서 총 세 개의 경우의 수를 표시할 수 있도록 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머릿속으로 여러분들이 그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반드시 급호의 왼쪽 두 글자를 갖고 오는 작업 먼저 해보시는 게 문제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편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left를 left 괄호 열고 급호의 칸에 써져 있는 콤마 왼쪽에서 left 왼쪽에서 두 개의 글자를 가져오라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의 글자를 잘 가져오죠. 이것도 역시 뭐예요? 숫자로 보이지만 문자열 함수를 이용해서 갖고 온 문자죠. 그래서 if 괄호 열고 이렇게 left로 가져온 이 함수의 결과값이 뭐와 같다면 21과 같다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left 함수는 문자열 함수니까 가져온 결과값이 숫자가 아닌 문자 형태라고 그랬죠. 그래서 비교의 대상도 21이라는 숫자를 같은지 비교하라 그러면 얘는 거짓으로 나와요. 증명해 보여드릴까요? 참, 거짓. 자, 이렇게 쓰면 뭐가 나오겠어요? 여기는 뭐 32니까 당연히 거짓일 테고, 그러면 두 번째 셀은 뭐가 나와야 돼요? 두 번째 셀은 21이니까 참이 나와야 되는데 참 안 나오고 거짓 나오죠. 자, 여기서 우리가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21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큰 따옴표로 묶어서 문자화 시켜줘야지 올바른 조건 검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수정할게요. 요거는 테스트를 위해서 나온 거고, 21과 같다면 뭐가 나와야죠? 과장. 아직 대리, 사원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리, 사원을 쓰는 것이 아니라 다시 남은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위해서 if 괄호 열고, 자, 여기는 다시 또 그대로 쓰지 마시고 이렇게 앞에 있는 걸 갖다가 복사해서 쓰세요. 저는 이제 제가 하는 방식대로 그대로 이제 설명드리면 이 조건을 다 카피를 해서 21을 안 쓰고 이제 여기다가 31을 이렇게 써주겠죠. 이렇게 조건이 맞았으면 큰 따옴표 대리, 그것도 아니라면 마지막에 이제 하나를 남은 걸 써주는 거죠. 사원 거짓이니까 괄호 닫고 몇 개? 작은 if에 괄호 닫고 또 한번 괄호 닫고 해서 큰 if에 괄호 닫고 이렇게 써서 채우기 핸들을 끌어주시면 답이 잘 나올 겁니다. 세 번째 문제 볼까요? 기획부의 인원수 결과값에 명을 붙이시오 해놓고 count if 함수하고 연산자 and, 예, 그래서 답이 1 이렇게 나왔으면 1명 이렇게 나오게 count if로 기획부인 걸 한번 찾아볼게요. 자, count if는 어떻게 쓰죠? count if는 범위 콤마 조건이죠. 얘네들 중에서 자, 기획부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거는 누가 봐도 예, 뭐 다른 칸에서는 기획부 여부를 알 수가 없어요. 문제에서도 예, 기획부라고 썼다는 것은 아, 부서명이 써져 있는 이 셀들 얘네들 중에서 라는 것을 문제에서 이제 기획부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기밖에 없죠. 얘네들에서 큰 따옴표로 기획부라고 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기획부의 개수가 나와주겠죠. 여기에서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기획부의 뒷부분에 이 기획부를 쓰지 않고 내가 기획부에 있는 이 셀을 찍어주면 어때요, 선생님? 이렇게. 이것도 답은 잘 나오겠죠. 하지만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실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에 있는 이 값이 기획부가 아니고 전산실로 바뀌었다면 그럼 여기의 값은 뭐가 되는 거죠? 전산실의 개수가 나오는 거죠. 뭐 총무부로 바꿔볼까요? 총무부.
어때요? 그래서 여기 있는 값들은 얼마든지 나중에 수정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count if의 조건 부분을 이렇게 셀을 직접적으로 찍어주시는 거는 올바르지 못한 방법이에요. 물론 이 값들 이외에 다른 곳에다 쓴다면 뭐 맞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문제에서 제시한 건 어디에 쓰라는 말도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선택의 여지 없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획부라고 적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원래 있었던 기획부로 바꿔서 써줄게요. 자, 이렇게 나온 게 이제 끝이 아닙니다. 이거에 연산자 and 써서 뒤에다 명 붙이라 했으니까 연산자 and 큰 따옴표 명 이렇게. 네, 오늘 문제가 대체적으로 좀 쉬운 것 같죠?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반복해서 공부를 하니까 한번 봤던 내용들이 중복돼서 나오고 하니 조금 이제 쉬워 보이는 시점이 올 겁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최대 월급여 단위 원으로 되어 있는, 자, 정의된 이름 월급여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max 함수. 자, 이름을 정의를 해놨어요. 월급여라고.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높은 값이 어떤 것인지 찾아라. max 함수로. max 쉽죠? 이거는 뭐 범위 한번 지정하면 끝납니다. 최대 월급여 그랬으니까 월급여들이 써져 있는 값들을 블럭 정해서, 예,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이름이 정의된 것이 나와요. 괄호 닫고 엔터. 가장 높은 게 456만이네요. 쉽네요. 5번 문제. 총무부의 상여 합계 SUMIF 함수를 써라 그랬어요. 자, 못 보던 문제가 좀 나왔죠? DSUM 함수를 이용해도 되고 SUMIF를 써도 이 값은 결과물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제시한 것은 SUMIF를 쓰라고 했으니까 SUMIF는 SUMIF, average if 이런 것들은요, 전부 다 count if를 연상하시면 쉬워요. count if는 범위 콤마 조건이었죠. 그럼 여기서 범위 총무부인지 아닌지 어디서 판단해요? 여기서 판단하죠. 얘네들 중에서 뭐인 것만? 총무부인 것만. 총무부를 찾아라. 그래 놓고 이대로 가로 닫고 하시면 총무부를 다 더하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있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count if에 없는 이 sum if의 그 더할 범위라고 하는 인수가 하나 더 들어가야 됩니다. 총무부인 것을 찾아. 여기서 찾고 첫 번째 이렇게 찾고 또 내려가다가 이렇게 여섯 번째, 여덟 번째 이렇게 1, 6, 8이라고 하는 행 번호를 찾아줘요. 그럼 그것에 맞는 것을 어디 가서 더할 거냐면 상여의 합계를 찾으라 했으니까 더할 범위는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지금 어떻게 풀어진 거냐면 이 SUMIF를 여기서 이 B열에서 총무부인 거를 검사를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쭉 따라가서 같은 열 순번에 있는, 같은 행 순번에 있는 요 첫 번째 거, 여섯 번째 거, 그리고 여덟 번째 거의 값을 여기서 더해서 결과물이 나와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원리를 이해하시면 문제가 좀 다르게 나와도 쉽게 풀 수가 있어요. 뭐 참고로 이거를 선생님 이거를 dsum으로도 풀 수 있나요? 네, dsum으로도 풀 수 있어요. dsum 괄호 열고 필드명을 포함한 표 전체 범위에서 콤마 어디서 sum해라? 상여에서 sum해라. 콤마 마지막으로 조건은 뭐가 뭐인? 부서명이 총무부인 이렇게 해서도 답을 풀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제시한 게 뭐였어요? 문제에서 제시한 게 SUMIF를 쓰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dsum으로 답이 아무리 잘 나왔어도 이거는 틀린 답이 되겠죠. 참고로 이제 설명을 드린 겁니다. 6번 문제 보겠습니다. 나이 H14번 셀에서 선택한 직원명에 대한 나이를 구하시오. VLOOKUP 함수. 자, 매번 나오는 문제예요. 앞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나온 이 결과물에 의해서 그 사람에 대한 나이가 짠 하고 표시가 돼야 돼요. 자, VLOOKUP 괄호 열고 찾을 값 여기 있죠? 콤마 범위는요. 찾을 값 콤마 범위 제일 왼쪽에 이 이름이 있게끔 블럭 정하신다 그랬죠. 얘네들 중에서 찾을 거예요. 마우스를 놓지 말고 블럭 정해서 어디까지 간다? 그 사람의 나이가 있는 부분까지. 근데 여기까지만 가시면 돼요. 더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이 왼쪽에 기준을 두고 왼쪽에서 찾을 값이 존재하게끔, 그리고 답으로 나올 그 열이 포함되게끔만 블록 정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세 열을 블록 정했다면 콤마 열번호 찾을 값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1번, 2번, 3번 어디 있죠? 3번에 있죠. 3번 열에서 답을 갖고 올 거다. 마지막으로 이름이라는 것은 딱 떨어지는 값, 유사 일치가 아닌 정확히 일치하는 값밖에 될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0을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False라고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0. 그러면 이 이름을 선택할 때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자동으로 출력이 돼서 나올 겁니다.
자, 이 문제 앞부분에서 이제 이 세라는 부분이 셀 서식에 의해서 세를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결과값은 세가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뭐 여기다가 셀 서식을 줬다고 해서 또 뭐 틀렸다고 나오는 건 아니니까. 7번 문제 볼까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여 월급여 셀의 데이터 막대 스타일 녹색 값을 최소값 및 최대값으로 적용하시오. 자, 월급여는 여기 있어요. 여기. 얘네들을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데이터 막대에 있는 단색 채우기를 녹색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끝나고 또 다른 방법이 있다 그랬죠? 이 방법 말고 최소값, 최대값을 직접 기타 규칙에 가서 최소값일 때는 최소값, 최대값일 때는 최대값을 선택해서 색깔을 녹색으로 주시는 것도 잘못된 답이 아니에요. 이렇게 나와도 맞는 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예. 이 마지막 7번 문제가 행 전체의 서식을 적용하는 그 문제보다 이렇게 막대 스타일로 이용해서 나오는 문제가 훨씬 쉽죠. 여러분들이 근데 시험 문제가 이것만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어떤 경우에서는 행 전체에 서식을 주는 것도 수식을 직접 입력하는 방식이 있죠. 근데 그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모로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좀 많이 이것저것 폭넓게 공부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오늘 함수 풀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